여기는 사도 두 개를 뽑고 있고 여기는 dragoon 두 개를 뽑고 있어요. 자, 추적자 대 dragoon. 아, 네, 컨트롤 못했어요. 딜은 dragoon이 센데, 아, 스테판 커리. 이 비열한 프로토스. 어, dragoon 대 추적자. 어, 컨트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와, 여러분 진짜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미쳤습니다. 푸푸전인데, 아니 스타원 프로토스 대 스타투 프로토스입니다. 자, 현재 엄청난 승자리를 달리고 있는 우리 스테판 커리 프로토스. 그것뿐만이 아니죠. 그냥 자신감도 미쳤어요. 아까 보니까 무슨 장윤철 정도는 와야 어, 푸푸전이 성립되지 않냐라고 하는데 <laughs> 어, 제가 인맥만 된다면은 모시고 싶은데 언젠가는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고 해주시면은 언젠가 되지 않을까요? 제가 꼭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또 봐주시고 하면은 저도 당연히 그 기대에 부응해서 게스트들 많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too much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당연히 프로게이머들이 잘하긴 하는데 프로게이머들은 솔직히 이거 그렇게 열심히 안 하거든요. <laughs> 그냥 재미로 한번 딸깍 한번 하는 거지. 근데 지금 이 저를 포함한 제 주변 스타투 아마추어 초고수 애들은, 준프로급 애들은 이거 거의 진짜 이것만 하고 있거든요, 요즘. <laughs> 이거 진짜 거의 어, 제 생각에는 이미 최적화 이런 거는 더 잘 발달돼 있을 거예요, 아마. <laughs> 진짜 농담, 나 뻥 아니고 진짜 아마 자신 있을 거예요. 막 프로게이머 내가 어떻게 이김 이게 아니고 어 근데 이 모드라면은 내가 한 판 정도, 한두 판 정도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아마 다들 이런 마인드일 거예요. 그 정도로 다들 이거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여러분 봐요. 너무 재밌지 않아요? 여기는 사도 두 개를 뽑고 있고 여기는 dragoon 두 개를 뽑고 있어요. dragoon 두 개, 사도 두 개. 너무 재밌다. 이 또 시그니처 유닛인 사도를 뽑았거든요. 이거 <laughs> 와, 미치겠다 진짜. 이 dragoon이랑 사도 이거 와, 이거 이거 어디서 만나는 장면이야 이런 거. 이야, <laughs> 이거 못 본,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서로 못 본 것 같거든요. 자, 여기 pylon 하나 확인했습니다. 일단 서로 둘 다 넥서스를 가져가고 있지 않고. 자, dragoon 왔는데 추적자. 자, 추적자 대 dragoon. 아, 네, 컨트롤 못했어요. 딜은 dragoon이 센데, 아, 배터리. <laughs> 어, 그리고 사도 들어왔거든요. 어, 스테판 커리. 이 비열한 프로토스. 또 와가지고 또, 와.
아니 이거 스타원 대 스타투가 아니라 스테판 커리 특집 되겠는데요. 누가 이 건방진 프로토스 좀 잡아주실 수 없나요? 진짜 장윤철님 모셔야 되나요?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개 두드려 패는 거 보여드릴게요. 조만간. 와, 아직도 살아있어요 사도. 아니 이게 스타투 프로토스거든요. 이게 미쳤습니다 그냥. 어, 몇 개가 다 잡히는 겁니까? 아홉 개, 열 개. 열 개는 아직이네. 이 정도면은 브루드워 자원 빨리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clears throat> 여기가 되게 위험했어요. 사실 진짜 위험한 장면이었어요. 사도가 들어갔다지만은 추적자가, 추적자는 dragoon한테 지거든요. 일 대일은. 근데 이걸 노렸는지 모르겠는데 배터리를, 혹시 모를 배터리를 만들어놔가지고 와, 그게 게임을 살렸습니다. 미쳤어요. 자, dragoon 혹시 모를 이제 병력들이 쳐들어올까봐 dragoon으로 좀 조심스럽게 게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제 일꾼을 너무 털려, 너무 털려가지고 아, 지금 멀티도 못 먹고 있어요. 지금 심지어 <clears throat> 스타투 프로토스는 여러분 이 robotic facility를 만들면은 바로 observer를 뽑을 수가 있답니다. 이, 이 미개한 스타원 프로토스처럼 이 robotics support bay를 왜 만들고 있어? Observatory를 만들어야 observer를 만들 수 있거든요. Observatory네요. Observatory가 아니라. 그 셔틀이라 리버로 게임을 하겠다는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시야가 없어가지고 쉽지 않거든요. 지금 병력이 네, 지금 셔틀 뽑고 있고 dragoon 열 기 대 추적자 아홉 기거든요. 어, dragoon 대 추적자, 어, 컨트롤. Dragoon이 세면 뭐해? 추적자 컨트롤을 피할 수가 있는데, 근데 그래도 셉니다, dragoon. 이야, 와, 추적자. 아, 근데 dragoon 공속, 공속이 이게 느려가지고, 아, 이거 피하기가 나쁘지 않아요. 와, 아니, 이거 <laughs> 생각만 했던 그런 그림들이 나오네. 재밌다. 너무 재밌다. 아, 진짜 너무 재밌어요. 아, 진짜 우리가 상상만 했던, 야, 추적자 그거, 야, 추적자 그 뭐냐, 그 점멸 있고 뭐 하면 뭐 하냐, dragoon처럼 세지가 않은데, 현실은, 어, <laughs> 드, 어, dragoon이 공속 느리고, 이, 이, 이 투사체가 생각보다 너무 잘 보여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점멸 쓰면 이게 피하는 게 되네요. 근데 그걸 감안해도 상당히 셌습니다. 아, 지금 셔틀이 있긴 한데, 지금 추적자 이제, 이제, 옵, 관측 observer랑 와가지고 지금 이제 점멸로 언덕 위에 올라갈 거거든요. 위험합니다. 몰머리인가요? 아, 셔틀. 아니, 근데 셔틀 왜 이렇게 느려요? 아, 이거 리버 나오자마자 죽겠는데요? 어, 다행히. 어, 다행히 오히려 늦게 나와가지고 살았습니다. 어, 어우, 와.
어, 점, 점사하지만 와, 추적자 너무 빠릅니다. 아, 근데 이동속도 자체는 똑같네요. 추적자 사 점 일삼, 드라군 사 점 일삼. 아니 근데 생긴 게 둔해 보여서 그런가 추적자 훨씬 빨라 보이네. 와, 또 들어옵니다. 끔찍합니다. 이거 뭐 observatory를 만들어야 저 상대 관측선을 잡을 텐데, 아, 이거 또 이거 정, 정전, 정전 났거든요. 지금 그냥 one base 올인이에요. 이 정도면은. 이 와중에 사도 또 뽑고 사도 또 들어왔어요. 미쳤습니다. 이거 취소하면 그만이죠. 응, 취소 못했어요. 이거 취소했으면 진짜 비열함, 비열함과 얍삽함의 끝판왕이었는데 이 친구도 사람입니다. 자, 셔틀 태웠고요. 어? 이거 이속 업그레이드 한 건가요? 갑자기 좀 빨라진 것 같기도 한데. 아니 dragoon 이거 쪽, 쪽도 못 쓰고 있습니다. 추적자한테. 아니 확실히 딜이 세긴 한데. 아, 이거 셔틀 다시 돌았고요. 잠깐만, 이거 reaver scarab도 피해지나? 와, 이거 피해집니다. 아니 scarab <laughs> 피해지네. 아니 리버가 <laughs> 잠깐만, 이 정도면 장윤철 와도 할만하겠는데요? <laughs> 스타트 토스가? 아니 추적자만 뽑아도 모든 게 다 <coughs> 파해가 되는데? 스타원 토스? 사도 또 들여보내지만, 아 이거 추적자 다섯 개밖에 없어요. 그리고 자 리버, 어 리버 와가지고 일꾼 피해 주고 있습니다. 이거 빨리 도망가야 돼요. 추적자, 추적자 빠르거든요. 점멸로. 아, dragoon이 너무 없습니다. 막을 병력이 이제 자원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어, 리버가 세긴 센데, 와, 아니 점멸 추적자 진짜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지금 계속 셔틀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스타원 프로토스. 오, 어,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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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어요, 이거. 오, 컨트롤. 아, 이게 점멸 추적자라 후속이 빠릅니다. 아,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laughs> 스타원 프로토스 뭐 <laughs> 남은 게 뭐가 없어요. 어, 또 올라오네요. 언덕 위로. 언덕 위로 올라오는 프로토스, 스타투 프로토스. <coughs> 어, 스타원 프로토스 굉장히 힘들어 보입니다.
아, 리버! 으아! <laughs> 아, 스플래시 데미지를 최소한으로 계속 점멸로 해주고 있는 스타투토스. 아니, 멀티를 십 분 동안 못 먹고 있어요. 이제 지금 자원이, 아니, 미네랄 네 덩이밖에 없어가지고 자원 수급률이 지금 너무 안 나옵니다. 지지. 와, 이 친구. 장윤철님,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은 부디 출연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